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코로나 시국이죠. 그래서 학생들도 또 직장인들도 실내에서 책글씨 또는 노트북, 스마트폰, 컴퓨터, 모니터를 보면서 이 책상 안에서 집중적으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안경을 정밀하게 가까이서 제작하고 이제 있는 것처럼 치과나 아니면은 일상생활에서 근거리 업무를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데, 이런 업무 또는 일상생활 특성 때문에 눈의 피로가 증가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어떤 글씨를 오랫동안 바라보게 되거나 아니면은 업무를 보게 되거나 이렇게 또는 대화를 하거나 모니터를 바라보게 되거나 이러면서 본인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눈을 찡그리고 다니고 업무를 보면서 아, 인상 좀 펴, 얼굴 좀 펴고 살아, 이런 얘기를 자꾸 듣게 된다거나, 아니면 그런 이야기는 듣지 않지만은 이런 모니터를 계속 바라보면서 업무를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다 보면은 양쪽 눈으로 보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한쪽 눈만 자꾸 쓰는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그쪽 눈만 자꾸 피곤이 오고 눈이 무겁고 또는 충혈도 되는 이런 불편, 또는 빛에 대해서, 조명에 대해서 자꾸 본인도 모르게 눈이 부셔진다, 찡그려진다 하는 불편이 느껴진다면 정밀시력 검사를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밀시력 검사는 양쪽 시력이 좀 차이가 나는 거 괜찮아요. 양쪽 짝눈 시력이라 하더라도 균형감 있게 볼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양쪽 눈이 보는 방향, 눈이 보는 방향이란 얘기는 우리가 여기 이제 검정에 노랑 이런 글씨나 물체를 본다고 했을 때 시선의 방향이 이렇게 맞아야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실제 눈으로 봤을 때 이 시야가 이렇게 여기서 딱 겹쳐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겹쳐지지 않고 요만큼만 겹쳐진다거나, 오른쪽은 여기를 초점 맞추는데 왼쪽이 이렇게 겹쳐지지 않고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다른 방향을 바라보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체크해보면 본인이 잘 몰라서 그러고, 그래서 눈을 이렇게 얼굴 기울여 가지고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경우도 많죠. 이럴 때는 넓은 시야 확보를 안정감 있고 맑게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시야가 좀 좁아서 불편했던 분들도 그 부분을 시야 정렬을 하게 되면 더 넓은 시야를 맑게 바라볼 수 있는 안경 렌즈와 거기에 맞는 초점 맞춤 방식이 또 있습니다.
눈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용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편하고 안정되고 맑게 바라보는 것이야말로 시력 변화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 장시간 동안 집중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시력이 좋은 사람 있잖아요. 원래부터 좋거나 아니면 라식이나 라섹을 해서 밝아진 경우를 하더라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선의 방향이 양쪽이 같지 않아서 시선의 방향이 틀어져서 번져 보이거나 겹치는 것 때문에 항상 제 눈을 보세요. 눈을 이렇게 초점을 맞추려고 막 애를 쓰려고 하는 이런 행동이 오랫동안 유지됐다면 더 이상 참지 마시고 이 시야를 안정적으로 볼 수 있도록 안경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상담으로 안경으로 개선돼요. 여기 하나의 안경이 완성되어 있는데요. 심플한 가벼운 뿔테 안경인데 이 안경에는 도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도수가 없어요. 없지만 여기 뭐예요? 눈 초점 방향을 맞춰줍니다. 시선의 방향이 양쪽이 같도록 이렇게 눈 시선 방향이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같지 않아져서 이 초점을 맞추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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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으로 애를 쓰다 보니 생기는 눈의 피로, 그로 인해서 처음엔 잘 보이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 뿌옇게 흐려져 보이는 시력적인 불편을 개선하는 기능성 안경이 이렇게 시력보호 기능과 함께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도근시처럼 도수가 높은 분도 아까처럼 시력이 좋은데도, 이 얘기는 밝게 맑게 각각 보인다는 얘기죠. 오른쪽 왼쪽이. 그것을 안정감 있게 시선의 방향을 맞춰주는 것이야말로 눈의 피로를 줄이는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밝은 실내 조명 아래서 또는 밝은 모니터 또는 태블릿 또는 컴퓨터, 노트북 이런 것들을 계속 바라보다 보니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빛만 보면은 잘 보긴 하는데 눈이 부시다, 또는 어떤 안질환 때문에, 망막상의 안질환 때문에 햇볕의 조명에 점점 눈이 예민해진다, 피곤해진다, 눈이 부시다 하는 분들은 한 계단씩 시력보호 기능을 높여드리고 있는데, 안경 렌즈에서도 눈부심을 줄여주는 안경 렌즈들이 실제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안경에다가 정밀 시력 검사를 통해서 눈부심이 정도가 어떤 방향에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해서 맞춰드리는데, 안경을 썼지만 이렇게 위쪽, 위쪽, 옆쪽 또는 아래쪽에 반사돼 가지고 눈이 부신, 빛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경우가 있다면, 그럴 때는 또 이렇게 눈가 주변에서 눈부심을 차단하고 막아주는 기능성 안경테가 또 따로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써볼게요. 일반 안경과 달리 위에서 조명이 내려와도 또는 옆에서 조명이 와도 답답한 느낌 없이 창이 뚫려 있어요. 뚫려 있으면서도 빛에 대한 반응이 예민해지지 않게 불빛에 대한 반사를 방지시키면서 안정적으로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까지 함께 하여서 안질환에 대한 부담을 줄입니다. 특히 백내장, 라식, 라섹, 눈시림, 바람으로 인한 햇볕으로 인한 눈시림을 효과적으로 줄여주고, 아까 안질환, 여러 가지 안질환 중에 녹내장이나 백내장, 망막색소변성증, RP라고 부르는데요. 이로 인해 빛에 대한 예민한 불편 부분, 시력적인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이는데 도움이 되고 시야를 좀 더 넓히는 데도 도움이 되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아니 안과 가서 체크해봤더니 다 검사해봤어. 이 방 저 방, 1번 방부터 30번 방까지 다 가봤어. 다 검사해봐도 이상이 없었어 하더라도 또 다른 기준의 시력 검사를 하는 접근 방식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를 위해서가 아니고 시력적인 불편 때문에, 눈부심 때문에, 눈의 피로감이나 뿌옇게 보이는 여러 가지 불편 때문에 고민하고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비록 저희가 서울 관악구 낙성대역 1번 출구 우측 건물에 2층에 있긴 하지만 좀 멀다 하더라도 본인의 시력적인 불편을 개선한다면 집중력도 좋아지겠지만 머리도 가벼워지는 경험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시력 분석기를 통해서 더욱더 정밀하고 안정되고 맑은 시야를 최선을 다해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 여러분의 시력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